아이폰 육 아날로그 감성을 담아 특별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. 오늘은 추억의 아이폰 육를 소개할게요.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무음 카메라. 찰칵 소리 없이 감성적인 사진을 마음껏 찍을 수 있다는 점이죠. 애플 정품 인증은 물론 빈티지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까지 갖췄답니다. 무음 카메라로 자유롭게 애플 정품 인증으로 믿을 수 있는 아이폰 육. 풀세트 액세서리까지 제공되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실제 사용 후기를 들려드릴게요. 무음 카메라 기능 때문에 아이폰 육를 샀는데 정말 잘 샀어요. 조용한 곳에서 눈치 안 보고 사진 찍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화질도 괜찮아요. 옛날 폰이지만 디자인도 예쁘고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쓸 수 있어 좋아요. 배터리 성능도 괜찮고 폰 상태도 깨끗해서 만족합니다. 또 다른 분은 디에스엘알 대신 가볍게 들고 다닐 폰을 찾다가 아이폰 육를 발견했어요. 무음 카메라 덕분에 음식이나 풍경 사진 찍을 때 눈치 안 보고 편하게 찍을 수 있어서 좋아요. 옛날 폰이지만 사진 퀄리티도 괜찮고 디자인도 클래식해서 예뻐요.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